하나, 둘, 셋! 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가방 시리즈 준비해봤는데 일단 사이즈부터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저처럼 무엇 하나 버릴 게 없어서 이것저것 다 이고지고 다니셔야 속이 풀리는 우리 보부상 해피님들을 위해서 수납력은 물론이고 디자인까지도 꽉 잡은 보부상 가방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해피님들을 위한 선물 가득 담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자, 첫 번째 가방입니다. 유르트의 단이라는 가방부터 소개드릴게요. 일단 비주얼이 보자마자 보부상 가방이구나 싶지 않으십니까? 어떤 물건을 담아도 다 담기는 약간 도라에몽 가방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grayish한 톤이 섞여있는 taupe 컬러이기 때문에 뉴트럴한 톤의 의상들과 맞춰 입으시기가 훨씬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 안쪽을 보십시오. 그냥 누가 봐도 넉넉해. 이거 거의 머리 2개 정도 들어갈 만한 그런 사이즈거든요. 제가 쓰던 호보백은 이 가운데 나뉘어지는 섹션이 없는데 이 친구는 가운데 포켓으로 쓸 수 있는 칸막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자체도 따로 그냥 가방처럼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너 포켓이나 수납 공간을 특히나 중요시하는 해피님들께 더 적합할 만한 제품입니다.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을 담을 수 있는 이런 포켓도 하나 있고요. 보부상 가방, 그리고 짐이 많이 들어가는 가방을 고르시려면 항상 이 밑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아무리 사이즈가 크더라도 이 밑부분의 폭이 좁으면 들어갈 수 있는 아이템이 굉장히 한정적이게 되더라고요. 무게감 걱정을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죠? 양가죽은 원래 쓰면 쓸수록 내 몸에 맞게 자연스럽게 가는 주름이 정말 매력적인 친구거든요. 나만의 가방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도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보부상 가방 특집이잖아요. 제가 가방 콘텐츠를 찍을 때마다 가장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그래서 노트북 들어가나요? 아이패드 들어가나요? 였습니다. 자, 그래서 저의 13인치 사과 패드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도 지금 유르트 단백에는 이거 거뜬히 들어갑니다. 아이패드를 넣었을 때 살짝 기울여진 상태로 지퍼가 잠기는 그 정도의 높이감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좋은 게 파우치를 따로 들고 다니지 않으시는 분들은 가운데에 우리 수납 포켓이 있었잖아요. 여기에다가 자질구레한 거 넣어봅시다. 뭐 저는 명함 지갑, 핸드크림, 영혼의 동반자죠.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 그리고 쿠션 없으면 안 돼요. 화장품 파우치를 따로 들고 다니지 않으셔도 안쪽에 있는 공간에다가 이 친구들을 가득 넣어 다니셔도 됩니다. 그런데도 아직 한 공간이 더 남아있거든요. 여기에다가는 그냥 뭐 위생용품이나 자질구레한 것들이 담겨있는 파우치 넣고요. 높이감 있는 텀블러까지도 넣어볼게요. 아주 넉넉하게 들어갔습니다. 심지어 이거 공간이 남아요. 큰 짐들이 많은 해피님들이 선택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타입입니다. 자, 그리고 유르트의 두 번째 가방입니다. 아까 보셨던 가방은 호보백 형태의 굉장히 큰 누가 봐도 보부상 가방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 친구는 언뜻 봤을 때는 그냥 버켓백이네 싶다가도 막상 물건을 넣어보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는 마성의 매력이 있는 그런 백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역시나 양가죽으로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게감면을 특히나 중요시하는 해피님들께 추천드리고요. 끈 부분이 굉장히 독특했어요. 이게 보통 버켓백 하면 조이는 끈이 따로 있고 여기에 연결된 뭐 크로스백이라든지 아니면 tote 끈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조여지는 끈과 어깨에 멜 수 있는 끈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어깨에 매면 이 가방 무게 때문에 이 입구가 조여지면서 물건을 흘릴 염려도 줄어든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단백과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탈부착이 되거나 끈 길이 조정이 가능한 백은 아니지만 희한하게 이 끝부분은 따로 뺄 수가 있어서 보관을 하실 때 요거를 하나 끌어서 이 안쪽에다 넣고 보관을 하시면 끈 마모 없이 좀 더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어요. 화이트 컬러인데 살짝 실제로 보시면 아이보리와 그레이가 한 방울씩 섞여 있는 듯한 톤 다운된 느낌이 있어서 사계절 내내 활용하시기 좋은 컬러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소재 자체가 레더 소재이기 때문에 에코백보다는 훨씬 더 dress up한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고, 안감은 아까 보여드렸던 단백과 마찬가지로 같은 카멜 컬러의 안감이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작은 포켓, 그냥 바로바로 꺼내야 하는 카드나 뭐 립스틱 넣어 다닐 수 있는 작은 포켓 하나 있습니다. 아주 통짜로 넉넉하게 짜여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길이감 있는 3단 우산, 텀블러 넣어 다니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넣어봅시다. 일단 제가 가장 넣고 싶었던 텀블러 파우치. 지금 이렇게 넣는데도 공간이 엄청 남거든요. 이거는 뭐 3단 우산이나 그런 길이감이 있는 제품은 이 나머지 부분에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텀블러를 빼니까 잠기진 않지만 아이패드 13인치가 들어갑니다. 유르트의 주브백은 자잘한 짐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길이감이 있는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께 적합한 가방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요, 프루아의 유니버스 크로스백입니다. 일단 이 친구는 소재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100% 업사이클링 패브릭 그리고 100% 업사이클링 플라스틱이 사용된 제품인데요. 업사이클링 패브릭까지는 알겠는데 업사이클링 플라스틱이 뭐지? 하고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보니까 여기 있는 버클이랑 이 끈 길이 조절 가능한 이 부분이죠. 이게 지금 딱 보자마자 어머나 세상에 뭘 녹여서 만들었구나 싶은 거예요. 이런 부자재들까지도 업사이클링된 제품이 사용된 거 제가 처음 접해봐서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크로스백이라는 이름답게 편안하게 크로스 형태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고요. 소재 자체는 정말 정말 가벼워요. 이 앞쪽에 이 부분은 살짝 바람막이처럼 안쪽 컬러가 비쳐 보이는 굉장히 얇은 소재이고요. 이 접히는 부분 그리고 버클, 끈 부분은 조금 더 단단한 소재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딱 열어보면 이 모든 공간이 사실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이 윗부분에도 똑딱이 단추로 하나 잠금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노트북, 아이패드들을 넣어 다니실 예정이시라면 저는 앞부분에 똑딱이만 닫아서 이렇게 버클을 잠그지 않은 상태로 가지고 다니셔도 됩니다. 안쪽에 물건을 빼면 진짜 납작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행지에서 좀 가볍게 활용하실 수 있는 세컨 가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요. 옆부분도 통이 굉장히 크죠. 역시나 보부상 가방에 정말 걸맞는 친구다.
이너 포켓이 하나 더 있는데 정말 특이했던 게 이 포켓이 정말 커요. 이렇게 커요. 가방의 길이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포켓의 길이가 정말 정말 길기 때문에 큰 짐들은 바깥에 수납을 하시고 좀 납작한 짐들은 이 안쪽에 이너 포켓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이패드를 넣고도 거뜬히 접히는 정도의 사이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가 이 제품을 우리 해피님들께 드릴 선물로 준비를 했는데 선물은 블랙이 갈 예정이에요. 드릴 선물이니까 뜯어보지는 못하고 이렇게 블랙 컬러. 다음 소개드릴 가방은요, 백팩입니다. 보부상 가방의 이제 마침표라고 할 수 있죠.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일단 트래블 라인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내구성이나 수납력 그리고 맸을 때 편안함까지 모두 잡은 그런 백팩이라고 소개를 드려보고 싶어요. 비주얼도 사실 너무너무 귀엽지만 저는 특히나 이렇게 백팩 같은 경우 어깨 부분이랑 등 닿는 부분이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보시면 프루아 510 백팩은 이 어깨 라인 부분이 굉장히 톡톡해요. 어깨 부분에 쉽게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나 무거운 짐을 많이 소지하시는 해피님들은 이렇게 어깨끈 도톰하고 두꺼운 제품들 선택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앞쪽 역시나 프루아의 감성이 그대로 묻어나는 레더 태그이 함께 있고요. 오픈을 해보면요, 작은 포켓도 있습니다. 백팩에 이런 작은 수납 공간 있어줘야 되잖아요. 메인 공간은 버켓백처럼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는데 마감 부분이 정말 독특하더라고요. 가방이나 후드끈에 달린 스토퍼 같은 경우에 잃어버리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이 친구는 가방 자체에 이 스토퍼가 아예 고정이 되어 있는 형태라서 스토퍼를 잃어버릴 염려가 없다는 거. 안쪽을 보시면 사실 2박 3일 짐도 너끈하게 들어갈 만큼 정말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 또 포켓이 두 개나 있어요. 이 등짝 쪽에 하나가 크게 들어가 있고 문 앞쪽에도 작은 짐을 넣어 다닐 수 있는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에도 하나 더 있어. 필요한 제품만 좀 빠르게 찾아낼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저한테 매력적인 포인트네요. 보통 이 밑바닥에 끈이 담겨있는 배낭은요, 침낭이나 담요를 끼워서 다니는 공간이거든요. 가볍게 백패킹을 즐기시는 해피님들께도 아주 좋을 만한 디테일입니다. 자, 그리고 수납력 체크의 시간입니다. 제가 딱 보니까 이거 왠지 박스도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그렇지, 그렇지. 감히 예상컨대 오늘 수납력 1위는 이 친구지 않을까? 자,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요, 루에브르의 삭드 쌍뜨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친구 소가죽에 요즘 굉장히 트렌디한 유광의 crinkle 가공이 되어 있어요. 밝은 컬러이지만 의외로 때탐에 강한 제품이고요. 가방은 이 자석으로만 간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진짜 빠르고 쉽게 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자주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하셔야 하는 해피님들께 아주 적합한 제품이고요. 밑부분을 보시면 살짝 독특한 디테일이 있어요. main body 앞뒤로 분리가 되어 있는 공간이 보이거든요. 안쪽을 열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안쪽 자체가 칸막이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안감도 고급진 스웨이드 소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격식 있는 자리에 활용하시기도 아주 좋을 만한 타입이에요. 저는 특히나 원피스나 자켓류들이 잘 어울리시는 해피님들이 소장하고 계신 옷들과 매치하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 끈을 걸 수 있는 듯한 고리가 있거든요. 크로스끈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가방 자체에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고 따로 추가로 스트랩을 구입하셨을 때 이 부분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된다고 해요. 이 친구가 기본적으로 각이 잡혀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이 높이 자체가 많이 높은 타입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패드 같은 친구들은 수납 공간은 나뉘어져 있어서 이 공간에다가 아이패드 넣기 진짜 너무 좋거든요. 좋기는 한데 13인치 같은 경우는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고요. 그 외에도 파우치, 핸드크림, 명함 지갑, 쿠션, 화장품 등등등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는 보부상 가방이었습니다. 자, 다음 가방 역시도 루에브르의 제품으로 이름은 삭드자뎅. Main body에 전체적으로 밀짚 소재가 사용됐기 때문에 일단 가볍기도 너무 가볍고요. 피크닉 감성? 그런 게 느껴지는 가방이었습니다. 밀짚이 사용된 부분 외에 다른 부분에는 모두 소가죽이 사용이 되었고요. 방금 소개해드린 삭드상트는 딱 각이 잡혀있는 듯한 느낌이라면 이 삭드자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연하게 구겨지는 맛이 있는 그런 가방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반갑네요. 이 친구 끈 길이 조절 가능합니다. tote 혹은 숄더로 원하시는 대로 활용하시기 좋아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잠궜다 풀 수 있고요. 요 동그란 원통 안에도 루에브르 로고가 적혀 있어요. 가방 뚜껑 중에서 이 밀짚 부분에 닿는 부분은 스웨이드 소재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부분은 조금 더 오염과 내구성이 좋은 폴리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포켓은 지퍼로 잠글 수 있는 포켓이 하나 크게 있고요. 반대편에는 열려져 있는 오픈 형태의 포켓도 있습니다. 아이패드 들어가고요. 뭐 텀블러, 파우치, 명함 지갑, 기타 등등 작은 소품까지도 모두 수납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밀짚을 제외한 다른 부분들은 레더가 사용이 됐고 모서리 각이 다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무거운 짐을 넣는데도 이 아랫부분이 많이 처지지 않고, 원래 무거운 짐 넣으면 이거 뚜껑 자동으로 열리는 거 아시죠? 뚜껑도 꽉 닫혀진 모습이라서 제 생각보다도 더 많은 짐들이 들어가는 가방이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오르바이스텔라의 백입니다. 그냥 딱 보시자마자 저 짐 많이 들어갑니다. 얼굴에 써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친구 소재가 캔버스 백이기 때문에 역시나 정말 정말 가볍고요. 좀 하나 감명받았던 부분이 이 친구는 무거운 짐을 가지고 다녔을 때도 너끈하게끔 끝부분에 레더 손잡이가 한 겹 더 덧대어져 있어서 좀 더 안전하고 아프지 않게 가방을 메고 다닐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서 요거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바닥 부분은 캔버스가 더러워지지 않도록 레더로 한번 감싸져 있는 느낌이고요. 쉽게 마모될 수 있는 이런 모서리 부분들에는 전부 다 레더로 pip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염에도 강할 수 있는 디테일이고요. 안쪽에 있는 내용물들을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는 건 장점이지만 물건이 흐트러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안쪽에 포켓도 꽤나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이 옆부분에는 작은 3단 우산을 끼워 다닐 수 있는 우산꽂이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포켓 부분은 겉감하고 같은 모습인데 포켓이 없는 반대 부분 있죠. 여기는 살짝 방수 소재가 입혀져 있어요. 이 친구는 딱 보기만 해도 A4 사이즈 두 개가 너끈히 들어갈 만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제가 수납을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물건을 역시나 많이 무겁게 넣어도 이 밑부분은 처지지 않고요. 높이감이 많이 올라오는 제품이거나 부피가 아주 큰 제품도 쉽게 수납할 수 있는 그야말로 보부상 가방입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가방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캔버스백과 비슷한 제품이지만 사이즈가 조금 더 컴팩트해요. 사이즈 비교를 하자면 이 정도? 대신 이 친구는 라이닝이 좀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앞부분만 보면 살짝 마름모꼴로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인데 이 옆부분의 너비는 그대로 가져가서 밑부분을 굉장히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끈은 따로 고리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 매듭을 통해서 실제로 길이감도 줄일 수 있고 탈부착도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체인끈이 하나 더 내장이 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 통으로 하나가 된 게 아니라 중간에 분리를 한번 더 할 수 있거든요. 사실상 끈이 3개입니다. 자석으로 개폐할 수 있는 형태이고요. 안쪽은 통짜로 된 공간입니다. 안쪽 면 전체가 방수 처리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살짝 보시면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이 있죠. 넉넉한 사이즈의 포켓이 하나 더 있고요. 본격 수납 타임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사실 거의 뭐 아이패드 파우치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딱 맞아요. 이렇게 넣고도 공간이 이만큼이 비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는 이제 파우치, 작은 소품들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대충 넣어도 막 들어가는 게 이제 보부상 가방의 매력이잖아요. 제품을 넣고 다녀도 모양이 무너지지 않는 마지막 보부상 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블랙이지만 우리 해피님들께 드릴 선물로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과 같은 밝은 캔버스 컬러로 준비를 해봤어요. 우리 해피님들 마음에 드신다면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보부상이신 우리 해피님들을 위해 수납력은 물론이거니와 디자인까지 꽉 잡은 가방들 모아 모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가방들 중에서 과연 어떤 가방이 우리 해피님들의 마음의 문을 똑똑 두드렸나요? 댓글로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많은 또 더 유용한 패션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